저번에 그 저번 영상에 그 일 장만 딱 찍었는데 그 오백팔십 원이나 있어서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한번 사보겠습니다. 어찌 여기다 지금 그러니까 기본 뉴비. 음, 일단 아무거나 나와도 될 것 같아요. 뉴비. 아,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 맞을 것 같아. 오! 군인 뉴비, 일반 뉴비, 일반 뉴비. 한 번 더 봅시다. 아, 계속 일반이 나오네. 일단은 이제 군인 뉴비도 있으니까 군인 뉴비 딱 끼고, 오! 그럼 일 장 한 번 더 가봅시다. 이런 것도 있어. 일단, 일단, 일단 어려움 한 번 더 가자. 그, 또, 팔백 원 정도 이미 있는데, 아마도 어디서 나왔더라? 여기 한번 해보자. 일단 사보죠. 오, 그냥 손을 내리고 있어. 뭐야? 네. 잠깐만, 이건 뭐? 이 정도면 뭐 그냥 이겼는데? 스피드 좀비는 눈이 느려. 응? 이러면 한 명 더 소환?
가만히 보면 절대 기본 좀비들은 못 나오는 나는 혹시 몰라. 공간 좀비? 아, 까비하게. 하지만 괜찮아. 아니, 아니. 여기 한 명 더 있거든요. 여기 탁. 음, 좀만 더 설치할까? 세 마리. 와우. 이것도 그냥 얘네가 처리하겠지. 이제 귀찮으니까 얘가 처리하죠. 맞아요. 예. 뭐 총 쏘는 애들을 업그레이드를. 그치. 오, 딜 많이 넣는데, 이게? 공격력 십! 와. 진짜 질인데. 다 한 번씩은 업그레이드 시켜. 와, 닌자 좀비. 겁나 빨라. 공간 좀비 위주로 나오거든요. 이제 이쯤 되면은 좀 돈을 모아서 좀비를 최대 업그레이드를 됐다. 돈 모였다. 됐다. 예? 예, 겁나 세졌다. 얘. 진, 얘 완펀맨이야 이제부터. 얘 업그레이드. 아, 천 원 더 필요해? 오, 얘가 사정거리가 더 길어지네. 일단 너 업그레이드 또 티키로 얘네들 돈을 벌어줄. 천 원 모였으면 바로 그 두 번째에도 한번 업그레이드. 따닥. 저 알 수 없는 용어 좀비도 이제 약하다. 얘 뭐냐? 랄그? 럴그? 뭐라고 써졌냐? 어쨌든 아, 폴리스 좀비. 폴리스 좀비. 닌자 좀비?
이제 삼천 원이나 모았거든요. 그리고 와, 오천 원. 겁나 비싸네. 자, 오, 노멀 좀비, 아, 노멀 좀비. 하지만 총군이 진짜 비싼 만큼 데미지도 겁나 많이 먹네. 실드 좀비 컷. 얘네들은 왜 안 써? 아, 사정거리가 안 되는구나, 얘네들. 좀 더 키워주고. 얘도 사정거리 좀 더 키워. 아, 얘도 안 닿네, 아직. 아니, 최대치까지 올려줘. 이 정도는 닿겠지? 탱크 좀비. 와, 탱크 좀비 좀 무서운데? 좀비. 얘를 업그레이드를 쭉 해. 오케이. 업그레이드를 쭉 하면 이제 뉴비들도 좀 세져. 오, 오, 뭐야. 녹아버려, 그냥. 일단은 폴리스 좀비 두 마리에다가 실드 좀비도 좀 나왔고 탱크 좀비 한 마리 더 나왔거든요. 하지만 여기에는 군인 좀비가 짱 세다. 여기서 앞에서 시간 벌고 바로 다음 웨이브. 아, 최대치로 바로 올리고. 그냥 너도 최대치로 올라가. 최대치로 올리고. 그래서 지금 얘네 둘이 최대치거든요. 근데 지금 얘를 올렸어야 되네. 아, 뭐 한 거지? 방 그때 못, 못 깼던 탱크 좀비 두 마리 겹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지금은 깰 수 있어. 이십오 웨이브 시작? 시작. 아, 얘는 너무 쉬운데. 좀, 오! 내가 원하는 게 나왔어. 군인 좀비. 여기까지 업그레이드. 들어가자. 너무 너무 습하지 않아. 뭐야, 이 소리. 뭐야, 저 삐삐삐는. 어디서 나는 소리야? 일단 어쨌든 다 거의 다 됐거든요. 오! 제발, 어, 그렇지. 닌자 좀비는 그냥 짤막하게 나오는 거고.
만 원이나 있어? 와, 진짜 돈 많다. 이래도 어차피 사천 원 남거든요? 최대치로 가야 되고. 모두 집단으로 쏴. 타! 와, 진짜 이건 너무 겹쳐서 나오잖아. 이 강철 좀비는 이제 괜찮은데 이거 최대치로 무거, 무거운 강철 좀비 얘가 문제야. 딸까? 어른들을 와라. 그렇지. 아, 그리고 참고로 제가 이 뉴비 디펜스를 알려, 앞으로 꾸준히 올릴 건데 한 웨이브씩 딸깍딸깍하게 짤막짤막하게 깰 거니까 앞으로 남겨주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디어 삼십 웨이브! 와, 악마 좀비! 똑바로 세번. 얘 처리하는 건 문제가 아니야. 지금 처리하는 건 문제는 악마 좀비가 문제라고. 안 돼. 안 돼. 망했다. 오이씨, 뭐야. 죽였네? 아니야, 그만해, 그만해. 거든요. 이제 마지막으로 그냥 돈이 천구백 원이나 있어요. 지금 저희가. 이제 그래서 제가 방금 전에 그 악마 나오기 전에 그 <clears throat> 나오기 전에 말했던 제가 일 웨이브씩 깬다 그랬잖아요. 그게 일 웨이브씩 깬다는 소리가 아니라 한 판씩. 만약에 예를 들어 내가 이 장을 깨고 있다. 그럼 이 장을 한 번 깨면 이제 이렇게 딱 돌아온다는 소린데, 뭐야? 어? 어, 깜짝 놀래. 어쨌든 이 판이 끝나면 그때 이제 내가 영상을 딱 끝내겠다. 뭘 뒤에 하고 그 뜻이고요. 일단은 다섯 마리, 어? 뭐야? 일 마리가 소환이 나네? 오. 이 파이터 뉴비가 지금 떴거든요. 파이터 뉴비. 네, 파이터. 파이터 뉴비.
거의 떴어요. 지금 제도 제가 육 위까지 떴거든요. 내일 한 영상을 한 몇 시쯤 올리지? 점심까지, 저녁까지 먹고 올리면 한 여덟 시쯤 될 것 같았거든요. 이제 제가 그때 영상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아빠이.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빠이.